운정역 2분 거리에 재개발이 확정된 3억 포룸입니다. 넓은 포룸에 넓은 개인 테라스까지 가지고 있는 운정역 초역세권, 최소 실입주금 혹은 전액대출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운정역에 나와 있습니다. 왜냐고요? 운정역 재개발 확정지역에 있는 신축 현장이 해약돼서 돌아왔다고 하여 긴급하게 촬영을 나왔는데요. 운정역에서 도보 2분가량에 있는 초역세권 신축 현장이고요. 현재는 지금 건설 중이지만 2025년 10월에 스타필드가 완공이 되면 도보로도 이동이 매우 편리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앞에는 대형 편의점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경의선은 앞으로의 호재도 발표가 되었는데 KTX 행신역에서 운정과 문산까지 연장한다는 호재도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총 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포룸입니다. 개인 테라스도 직선 길이가 15m가량 되기 때문에 아주 넓은 테라스까지 갖춰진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재개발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개발이 되었을 때 보상과 분양권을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있으니 이 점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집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 입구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우측에 일괄소등 버튼 잘 들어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키 큰 장이 총 6칸이나 들어가 있어서 3, 4인 가족 신발 수납 아주 넉넉합니다. 우측 신발장 가운데에는 미드웨이 공간도 뚫려 있어서 이곳에 차키나 디퓨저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파스텔 톤의 여다지문으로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2번 침실, 3번 침실, 메인 욕실과 4번째 침실이 있고요. 안쪽에는 거실과 주방, 메인 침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로 나와봤는데요. TV월과 소파월 간의 거리는 3m로 4인용 소파와 대형 TV를 놓고 사용하셔도 충분한 사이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데 남서향에 막힘이 없기 때문에 하루 종일 채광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급스러운 편마루 시공이 되어 있어서 난방에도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아이들이나 혹은 반려동물한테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전창은 바닥부터 천장까지 전체 창으로 되어 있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메인 조명 없이 LED 매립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조명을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TV 쪽 아트 월입니다. 좌우 길이는 3.8m로 대형 TV 놓고 사용하셔도 충분한 사이즈고요. 벽면은 그레이톤의 광폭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 위쪽에 간접 조명까지 들어가 있어서 멋스러움을 잘 살린 느낌입니다. 아트 월 끝쪽에는 비디오 컨트롤 타워와 온도 조절기, 각종 전등 스위치도 잘 들어와 있는데요. 거실과 모든 방들에 개별 온도 조절기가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좌우 길이는 3.3m로 보시는 것처럼 4, 5인용 소파 놓고 사용하셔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벽 쪽은 그레이톤의 인테리어 보드 마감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LED 매립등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라 날씨도 겨울이고 굉장히 추운데요. 지금 보일러를 틀지 않았는데도 22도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거실 뒤편에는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테라스 공간으로 나와봤습니다. 끝에서 끝까지의 거리가 거의 16m 가까이 나오는 아주 넓은 테라스 공간이고요. 좌우 폭도 2m가량 되기 때문에 가족들이 어떤 형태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바베큐 파티를 하시거나 혹은 이렇게 쌀쌀한 날씨에 우리 집에서 캠핑을 즐기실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계단 옆쪽에는 이렇게 수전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물청소를 하시기에도 좋고요. 지금 현재 1층으로 되어 있지만 층고가 거의 2층 높이기 때문에 보안 걱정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거실하고 대면하고 있는 주방입니다. 전체적으로 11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주방으로 오시는 길에 앞쪽에 보시면은 장식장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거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앞쪽 상판은 그냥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안쪽에 의자 자리까지 들어가 있어서 4인용 식탁으로 사용하시기에 충분하고요. 상단에는 멋스러운 식탁 등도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판 안쪽에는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냉장고와 냉동고, 김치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 옵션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냉장고는 따로 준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안쪽에 주방 상판 공간도 넉넉해서 조리대 공간 충분하고요. 3구짜리 인덕션과 천정형 후드도 잘 들어가 있고 하단에는 삼성 식기세척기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직사각 싱크대와 고급스러운 거위목 수전도 잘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는데 맞통풍 구조라서 환기에도 더욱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주방 끝쪽에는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보일러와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공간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 시공에 탄성 코팅이 되어 있고 환기창까지 잘 나져 있어서 곰팡이나 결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메인 침실 공간입니다. 사이즈는 3.5m에 3.1m로 보시는 것처럼 킹 사이즈 침대 놓고 사용하셔도 공간이 넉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서향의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침실 반대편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과 부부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 공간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부부의 옷가지 정도는 충분히 수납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드레스룸 공간 우측에는 이렇게 화장대 공간도 잘 빠져 있어서 따로 화장대 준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도 메인 욕실처럼 사이즈가 굉장히 잘 빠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에 타일 시공되어 있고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 공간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사이즈는 3m에 2.9m로 거의 정사각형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과 마찬가지 남서향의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작은 드레스룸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녀분들 옷가지 정도는 충분히 수납 가능하기 때문에 이 방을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사이즈는 2.9m에 2.4m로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고요. 이 방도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거나 취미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3.1m에 2.9m로 세 번째 침실보다 좀 큰데요. 이 방은 아쉽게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이 방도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신다고 하면 에어컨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사이즈는 부부 욕실보다도 조금 더 큰 사이즈고요. 샤워 파티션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 따로 나눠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선반 앞에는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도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운정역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지금 운정에서 재개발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추후 투자 가치성으로도 정말 이보다 위치적으로 좋은 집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집 외에도 여러 가지 형태의 매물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궁금하시면 망설이지 마시고 상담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가성비 넘치고 매력적인 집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